안녕하세요, 프래스입니다. 오늘은 클러치 중에 유압 클러치를 정비하겠습니다. 구조는 간단합니다. 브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압 브레이크처럼 여기서 마스터 실린더를 이용해서 레바를 작동하면 마스터 실린더의 압력이 전달돼서 이쪽 슬리브 부분에서 여기에서 로드를 밀어주면서 클러치가 떴다 붙였다 하는 방식입니다. 방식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작동 원리는 밀어줬다 넣어줬다 하는 기본적인 클러치 동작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간단히 생각하시면은 그냥 브레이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캘리퍼, 이쪽은 마스터 실린더. rebuilt를 하려면 소모품, 교체 부품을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건 투어맥스, 약간 패키지로 나온 상품이고요. 구성품을 보면 여기 마스터 실린더의 실린더랑 그 고무링, 오링이 포함되어 있고 또 구리스도 여분으로 있습니다. 이쪽은 슬리브 쪽 캘리퍼라고 보면 아까 말씀드렸죠. 브레이크로 치면 캘리퍼입니다. 이쪽은 오링 두 개랑 캡하고 여기 리데나가 하나 포함되어 있고, 요정도 소모품만 교체하셔도 클러치 느낌이 거의 신품과 동일하게 됩니다. 가격은 한 2개에서 5만원 정도에 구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공구랑 또 추가로 브레이크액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슬리브 쪽을 띄겠습니다. 자, 볼트를 제거하고 이 슬리브 쪽을 보면은 여기 리데나하고 내부에 실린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레바를 작동하면 여기는 실린더가 밖으로 나와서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실린더가 나오면서 브레이크액이 나오니까 미리 준비는 하셔야 됩니다. 자, 클러치 레바를 작동하면 조금씩 나옵니다. 클러치 액 커버를 살짝 열어주시고 이렇게 클러치 액을 추가로 좀 더 넣어주셔서 끝까지 더 밀어주시면 됩니다. 클러치 레바를 계속 동작하면은 클러치 액이 밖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헝겊 같은 걸로 살짝 막아주시고요. 다 나왔으면 이제 손으로 그냥 뽑아주셔도 됩니다. 자, 대신 요게 브레이크 액이라 좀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뽑아주면 끝. 자, 일단 간단한 세척 후 여기 오링 부분에 특히 상처가 나게 제거하시면 안됩니다.
이 리데나도 빼셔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린더 내부는 아주 부드러운 헝겊이나 천으로 이렇게 한번 청소해 주시고요. 레드루브부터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오링에도 묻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링은 똑같이 이렇게. 자, 오링을 끼실 때 이런 구리스를 안 바르시거나 하면은 오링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리스를 발라주고 미끄러지듯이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스터 실린더 4바부터 일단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잘 뗐습니다. 이 부분은 어차피 손상이 많이 가서 바로 교체할 겁니다. 딱 링이 걸린 상태에선 이렇게 잡고 빼주시면 이때 브레이크액이 상당히 나오니까 주의하시고요. 나머지 실린더를 빼주시면 끝. 최대한 날카롭지 않은 공구를 사용해서 청소하시는 게 좋습니다. 날카로운 공구를 사용해서 여기 실린더 쪽에 이쪽에 상처가 생기면은 오링을 교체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부드러운 공구를 사용하셔서 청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실린더는 버리지 마시고요. 오링 방향이나 아니면 위아래 오링이 같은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똑같아 보이는데 사진처럼 위에 오링은 홈이 살짝 있고 밑에는 없습니다. 새 실린더를 조립해 주실 땐 똑같이 꼭 조립해 주셔야 되고요. 레드루브를 꼭 발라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래야 조금 씹히지도 않고 쉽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넘겨준다는 생각으로 밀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자, 끝났습니다. 제공되는 스프링도 껴주고 이제 넣겠습니다. 자, 이제 스냅 링을 이용해서 짚고 밀어 넣습니다. 이게 조금 쉽진 않은데, 자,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스냅 링을 한번 끝까지 한쪽씩 밀어주시면은 됩니다. 이 푸시 로드를 넣어주시고 이젠 레바를 조립하시면 이렇게 펌핑을 해도 브레이크액이 안으로 안 들어갈 땐, 자, 이 주사기를 이용해서 강제로 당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당겨 주시면 브레이크액이 조금씩 줄어드는 게 보여집니다. 이제는 압은 찾고 에어빼기 다시 한번 누른 상태에서, 자, 이렇게 시동을 켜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정비하기 전보다 감각은 좀 더 조금 짧다고 말씀드려야 되나? 더 쉽게 됩니다. 이상 프래스였습니다. 끝.